자, 여러분, 어, 오늘 말씀 제목, 어, 자기의 몫을, 자기의 몫을, 자기 몫을 해야 합니다. 어, 여기에서 몫이라는 단어를 조금 더, 어, 설명하겠습니다. 자, 고려대 한국어 대사전에 보면은 몫을 어떤 일에서의 역할이라고 합니다. 아, 즉 몫이라는 것은 역할이라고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자기에게 주어진 몫을 다하는 사람이 그 일에 진정으로 참여하고 있는 사람이다. 그러니까 다시 다른 말로 자기에게 주어진 역할을 다하는 사람이 그 일에 진정으로 참여하는 사람이다. 아, 그래서 몫이라는 것은 역할, 자기 역할을 해야 합니다. 라는 제목입니다. 자, 오늘 말씀 제목 자기 몫을 해야 합니다. 라는 것은 원래는, 어, 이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오늘 자기 몫을 하라고 명령하십니다. 예. 자, 무슨 말입니까? 자기 몫을 해야 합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늘 자기 몫을 하라고 명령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주어진 역할을 하라고 명령하셨기 때문에 자기 몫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은 바알브올 사건으로 인해서 염병으로 죽는 그러한 재앙 후 이제 본격적으로 하나님께 약속하신 가나안 땅을 정복하기에 앞서, 어, 정비를 합니다. 예. 자, 이 모압 평지에서 정비하는데 요, 어, 녹색 여리고 맞은편 모압 평지에서, 어, 이스라엘 백성이 자, 정비를 하는데 그 정비는 다름 아닌 인구조사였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인구조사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와 제사장 아론의 아들 엘르아셀에게 인구조사를 하라고 명령하십니다. 아, 자, 우리 아까 읽었던 민수기 이십육 장 이 절 제가 읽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의 총수를 그들의 조상의 가문을 따라 조사하되 이스라엘 중에 이십 세 이상으로 능히 전쟁에 나갈 만한 모든 자를 계수하라 하시리. 예. 자, 이십 세 이상 전쟁에 나갈 자들을 계수하라고 그렇게 명령을 하십니다. 자, 인구조사는 보통 군대를 조직하고 땅을 분배하기 위해서 하는 그러한 절차였습니다. 자, 그 숫자를 모두 세어보니까, 자, 그 결과를 한번 보겠습니다. 민수기 이십육 장 오십일 절, 이스라엘 자손의 계수된 자가 육십만 천칠백삼십 명이었더라. 자, 자, 이 숫자를 보니, 어, 처음에 했던 인구조사의 숫자가 궁금해지지 않습니까? 사실은 이것은 광야에서 두 번째 하는, 어, 그러한 인구조사입니다.
자, 사십 년 전에 에, 정탐꾼으로 가서 그들이 불평불만을 함으로 말미암아 그 심판으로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어, 이게 방황하게 했는데, 그 출발하기 전, 어, 그 막, 막 광야에 들어왔을 때 그때 계수된 자가 몇 명인가? 자, 그것은 민수기 일 장 사십육 절에 나와 있습니다. 계수된 자의 총계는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이었더라. 자, 일 차 인구조사와 이 차 인구조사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자, 일 차 인구조사에서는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 이 차 인구조사에서는 육십만 천칠백삼십 명, 그 차이는 천팔백이십 명, 천팔백이십 명 감소했는데, 자, 겉으로 보면 거의 변동이 없이 유지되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유지되었다는 것, 이것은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주겠습니까? 아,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공급과 보살핌이 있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이와 같이 하나님은 우리의 재산을 보호하시고 사업장을 보호하십니다. 또 직장을 보호하십니다. 가정을 보호하십니다. 자녀들을 보호해 주십니다. 자, 그리고 이 숫자에는 하나님의 약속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 약속이 무엇입니까? 아, 그것은 바로, 어, 그때 불평불만으로 인해서, 어, 다시, 예, 이렇게 방황하게 될 때 처음에 인구조사했던 그, 어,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 중에서 갈렙과 여호수아만 빼고, 빼고 한 사람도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한다는 그런 약속이었습니다. 자, 민수기 십사 장 삼십 절, 여분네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외에는 내가 맹세하여 너에게 살게 하리라 한 땅에 결단코 들어가지 못하리라. 자, 그렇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는데 진짜 그렇게 되었는가 한번 확인해 봅니다. 자, 민수기 이십육 장 육십사 절, 이게 이 차 인구조사를 한 결과입니다. 모세와 제사장 아론이 시내 광야에서 계수한 이스라엘 자손은 한 사람도 들지 못하였으니. 자, 이십육 절, 육십오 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그들이 반드시 광야에서 죽으리라 하셨음이라. 자, 이러므로 여분네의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외에는 한 사람도 남지 아니하였더라. 아, 자, 약속대로 그대로 이루어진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육십만 이, 이 명수를, 자, 이것이 열두 지파를 다 합친 건데요. 좀 더 세부적으로 한번, 어, 보겠습니다. 특별히 인상적인 것을 보는데요. 자, 유다 지파. 유다 지파는 일 차 인구조사에서 칠만 사천육백 명, 이 차 인구조사에서 칠만 육천오백 명. 자, 이, 이 숫자는 일 차 때도 가장 많은 숫자였고 이 차 때도 가장 많은 숫자였습니다.
자, 이것은, 어, 이미 유다 지파를 리더 지파로 세워, 세웠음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리더 지파로 세워갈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자, 이 유다 지파에서 유명한 다윗이 등장하고 또, 어, 예수님이 등장하지 않습니까? 자, 이번에도 하나 더 보이겠는데요. 이번에는 가장 눈에 띄는 지파, 특별히 자, 마이너스 지파, 자, 시몬 지파입니다. 시몬 지파는 일 차 때 오만 구천삼백 명이었는데 이 차 인구조사 때는 이만 이천이백 명, 약 삼만 칠천백 명이 감소했습니다. 절반 이상이 감소하였는데 이 절반 이상이 감소한 데 지파는 바로 이 시몬 지파밖에 없습니다. 자, 왜 시몬 지파만이 절반 이상이 줄어들었을까요? 자, 그 이유를, 어, 이미 앞에 창세기 때 말씀해 주셨습니다. 자, 시몬과 레위는 특별히, 특별히, 어, 시몬은 야곱의 차남이에요. 둘째 아들. 근데 레위는 셋째 아들. 근데, 어, 그, 이 라반 그 집에서, 외삼촌 집에서 다시 전 아버지가 계신 지역으로 이렇게 이주해 오다가, 어, 히위족속 추장 세겜이, 어, 이렇게 동네에, 어, 구경 나온, 어, 이 시몬의 여동생 디나를 강간하는 사건이 벌어집니다. 그러니까 이 사건에 가장 분노한 사람이 바로 시몬과 레위예요. 그래서, 어, 이들은 정말 그들을 전멸시킬 계획을 세웠고 실제 그렇게 전멸을 시킵니다. 자, 그래서 그 모습을 보면서 야곱은 굉장히 화가 나요. 왜냐하면 그들의 그 행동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더 이상 이 지역에 있을 수 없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나중에 야곱이 이렇게 축복 기도할 때, 그들을 축복 기도할 때 뭐라고 기도하냐면, 그들이 그들의 분노대로 사람을 죽이고 그들의 혈기대로 소의 발목 힘줄을 끊었음이로다. 그러니까 사람이 자기 분노대로 혈기대로 살면 안 된다는 것을 여기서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요. 자, 그러면서 결정적으로 자, 이런, 어, 축복 기도, 예언 기도를 합니다. 창세기 사십구 장 칠 절. 자, 제가 읽습니다. 그 노여움이 혹독하니 저주를 받을 것이요, 분기가 맹렬하니 저주를 받을 것이라. 내가 그들을 야곱 중에서 나누며 이스라엘 중에서 흩으리로다. 자, 이 저주를 받는다. 저주를 받는 것처럼 그렇게 저 이 인구조사하니까 절반, 어, 이상이 줄어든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레위는, 레위는 아예 그냥 그 육십만 그, 어, 숫자에서 아예 빠져 있습니다. 빠져 있어요. 오히려 그들의 열심이 좋은 방향으로 가서 하나님을 섬기는 열심으로, 어, 그래서 하나님을 옆에서 섬기는 레위 지파가, 어, 된 것입니다.
자, 하나님은 우리에게 오늘 자기 몫을 하라고 명령하십니다. 라는 것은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줄까요? 그것은 우리는 성장해야 하고 또 그리고 어느 정도 성장했으면 자기 역할을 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거듭난 이후 성장하기를 원하십니다. 이러한 마음을 잘 표현한 말씀을 우리 신약에서 한번 읽겠습니다. 자, 히브리서 오 장 십이 절 말씀 제가 읽습니다. 때가 오래되었으므로 너희가 마땅히 선생이 되었을 터인데 너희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에 대하여 누구에게서 가르침을 받아야 할 처지이니 단단한 음식은 못 먹고 젖이나 먹어야 할 자가 되었도다. 예. 자, 무슨 말입니까? 사람은 성장해야 된다. 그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 말씀을 보면 우리는 영적으로 보다 더 성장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젖이나 먹으면 안 되고 이제는 딱딱한 것까지도 씹어 소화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예수님도 제자들에게 자주 하신 말씀 가운데 깨달음에 관한 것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 자, 제자들이 잘 깨닫지 못할 때 예, 베드로가 묻습니다. 어, 예수님, 이 비유를 우리에게 설명하여 주옵소서. 그럼 예수님이 그때 하신 말씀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자, 마태복음 십오 장 십육 절 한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도 아직까지 깨달음이 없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도 아직까지 깨달음이 없느냐? 예, 깨달음이 없느냐? 지금 책망하시는 거죠. 아, 왜 깨달을, 깨달아야 되는데 왜 깨닫지 못하고 깨달음이 없느냐라고 이렇게 책망을 하시는 것입니다. 자, 예수님은 제자들이 함께 있으면서 이 영적으로 성장해 가기를 원하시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평상시 가르치시고 훈련하신 후에 어떻게 하십니까? 바로 영적으로 어, 성장했다면 그 이후에는 제자들에게 그들의 몫을 감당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가장 대표적인 예가 바로 베드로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나서 세 번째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그때 에, 조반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아, 그렇게 물으니까 베드로가 답변합니다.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아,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내 어린 양을 먹이라. 아, 자, 또 반복해서 또 이야기가 이어집니다. 예수님이 또 말씀하십니다. 내 양을 치라. 자, 한 번 더, 세 번째 또 반복해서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먹이라. 자, 베드로는 이렇게 늘 세 번씩, 예, 배반하는 것도 세 번, 또 이렇게 어, 양을 먹이라, 또 양을 치라, 뭐 양을 먹이라, 이, 이 말도 세 번. 예.
또 나중에 환상을 보여줄 때도 세 번, 계속해서 세 번 이렇게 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수제자 베드로에게 이제 자기 몫을 행하라고 명령하고 있으신 것입니다. 자, 우리 교회는 그동안 이 지역 주민들에게 열심히 주었습니다. 쌀을 주었습니다. 감자를 주었습니다. 떡을 주었습니다. 지금도 빵을 매주 나눠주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씨를 뿌리고 나눔을 실천하였습니다. 이제는 거두어 드려야 할 때입니다. 자, 지난번 우리 수요일 날 노인 초청 모임에 한 것처럼 이제는 기회를 만들어서 계속 초청해야 합니다. 생각해보니 일 년에 네 번을 할 수 있겠습니다. 여름과 겨울, 아주 더운 여름과 추운 겨울은 피하고, 어, 그렇게, 그렇게 생각해보니까 유월, 사월, 유월, 시월, 십이월 네 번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 남부중앙교회의 몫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역할을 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더 주목하실 것입니다. 더 은혜를 부어 주실 것입니다. 자, 오늘날 우리 한국교회 현실은 어떻습니까? 어, 물론 잘 하시는 분도 계시지만 아직도 자기의 몫을 잘 못하는 공동체도 있습니다. 연약해서 못합니다. 훈련이 안 돼서 못합니다. 능력이 없어서 못합니다. 자, 성경은 우리에게 성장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자, 골로새서 이 장 육 절 말씀. 자, 우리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자, 계속해서 칠 절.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예. 자, 성경은 예수를 주로 받았다면 그 안에서 행하라 이거예요. 그 안에서 뿌리를 박고 그리고 세움을 입어서 장성한 자가 돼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자, 뿌리가 깊게 내리면 이제 바람이 불어도 쓰러지지 않고 거뜬합니다. 자, 그것을 성경에서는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사도 바울이 영적인 아들 디모데에게 서신을 띄웁니다. 자, 그때 이런 어, 말을 강조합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자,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실한 일에 거하라. 너는 내가 누구에게서 배운 것을 알며. 예. 자, 이렇게 배우고 확실한 일에 거하라고 그렇게 도전합니다. 자, 그렇게 도전하는 이유를, 어, 이유를 디모데후서 삼 장 십칠 절에 말씀하십니다. 자, 디모데후서 삼 장 십칠 절 계속해서 읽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예. 자, 성경을 통해서 특별히 성장이 있는데, 그것은 모든 선한 일을 할 수 있는 자격과 준비를 갖추게 하기 위해서 그렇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남부중앙교회 성도 여러분, 어, 예수님은 우리의 영적 생활의 기준이 되시는 분입니다. 예수께서 우리에게 신앙생활의 결론은 어떻게 되어야 하는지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는데 그것이 바로 요한복음 십칠 장 사 절에 나옵니다. 자, 이것도 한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주신 일을 내가 이루어 아버지를 이 세상에서 영화롭게 하였사오니. 예. 자, 하나님께서 내게 하라고 주신 일, 예수님께 하라고 주신 일을 예수님은 다 이루셨다고 말씀하십니다. 다 이루시니까 그 결과 어떻게 됐습니까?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셨다고 말씀하십니다. 음. 자, 또 이렇게 자기의 역할을 몫을 다할 때 또 주시는 축복이 있는데 한 예를 하나 들겠습니다. 자, 이분은 삼십 년 동안 사형수 상담가로 성실히 봉사한 분입니다. 자, 사형수 상담이 쉽지가 않습니다. 예, 정말 아무도 대답받고 서로 얘기하기 싫어하는 그 사람을 어, 정말 상담한다는 것은 엄청난 에너지가 들어갑니다. 보통 이 일을 하는 사람들은 이, 삼 년이면 다 떨어져 나가요. 근데 이분은 삼십 년 동안 그 일을 했습니다. 그 삼십 년 동안 해오면서 정말 그 천구백구십사 년 오월달 유명한 그 박한상, 예, 엄마 아버지를 살해하고 방화해서 그 돈 백억이 넘는 재산을 다 자기가 가로채기 원해서 그렇게 했던 그 사건, 예, 어, 그 사건의 당사자인 박한상을 상담을 했습니다. 그 사람을 상담하면서 자기는 너무너무 마음이 아픈 거예요. 뭐가 마음이 아프냐면 그 부모님이 마음이 너무 아픈 거예요. 부모님은 오직 자기 아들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고 유학 보내고 공부시키고 잘 되라고 그렇게 했는데 얘는 공부도 안 하고 맨날 못된 짓만 하고 그리고 엉뚱한 생각으로 내가 엄마 아빠를 죽이면 저 돈이 다 내 것이 되겠지? 라고 착각을 해서 그렇게 일을 저지른 것입니다. 자, 그 사건을 들으니까 그 부모님의 마음으로 이렇게 볼 때 너무너무 그 상황이 아프니까 와, 그 부모님의 한을 풀어줘야 되겠다. 그래서 이 사람이 원래 기독교인임에도 불구하고 사십구 재, 사십구 재를 자기 돈으로 해서 유명한 스님 만나갖고 그것을 친히 이렇게 치러주는 그러한 일도 합니다. 자, 그만큼 사형수를 상담한다는 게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것들을 책을 쓴 것이 있는데, 어, 그것이 이제 많은 사람한테 읽혀지고 했습니다. 근데 이 사람이 워낙 그러한 일들을 하다 보니까 모르겠어요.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그런지 몸에 이상이 생겼어요. 칠십 세가 되어서 이제 병원에 딱 찾아갔는데 의사 선생님이 마치 자기의 책을 읽은 사람이에요. 예. 그래서 의사 선생님이 자기를 진단하고 나서 이야기합니다. 선생님, 소견서를 가지고 큰 병원으로 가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잘 아는 교수님의 일산병원에 계시는데 그곳으로 소견서를 썼습니다. 잘 해주실 것입니다. 빨리 가셔야 합니다.
자, 이 말은 어떤 의미입니까? 당신이 지금 큰 병이 걸렸으니까 더 큰 병원으로 가보라. 그 얘기인 거죠. 자, 이때 이 여성 환자는 말합니다. 선생님, 그냥 안 갈랍니다. 이제 그만 살랍니다. 지금 칠십 세인데 이제 더 살고 싶은 마음도 없습니다. 어, 그냥 편안하게 사는 날까지만 살고 가겠습니다. 자, 그랬더니 의사 선생님, 안 됩니다. 이 상태에서 치료를 거절하는 사람은 지금까지 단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여성 환자가 말합니다. 이번만은 내 마음대로 하고, 있, 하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져주고 사는 것도 많이 했고 손해보는 일도 많이 했습니다. 내 마음대로 소리치고 이겨본 일도 없이 그냥 바보처럼 살았습니다. 이제 내 생명 관리 하나는 내 마음대로 하다가 가고 싶습니다. 이 나이에 죽는다고 너무 빨리 갔다고 통곡할 사람도 없고 살아있다고 한들 대단한 도움이 될 일도 없을 것 같습니다. 그냥 이대로 가고 싶습니다. 자, 사실은 근데 이분은 이혼을 해서 두 딸을 키우느냐고 엄청 고생을 했고, 그리고 정말 남 봉사하고 도와주느냐고 또 많은 돈을 썼던 그러한 이력이 있는 사람을 이 의사 선생님은 알고 있어요. 예. 그때 의사 선생님이 벌떡 자리에서 일어나서 그 여성 환자의 손을 딱 잡으면서, 선생님, 제가 양순자 선생님을 필요로 합니다. 저를 위해서 가주십시오. 라고 하면서 이렇게 뒤돌아서 눈물을 흘리는 거예요. 눈물을 닦는 거예요. 아들 같은 의사 선생님이 그런 행동을 하니까 이 고집 많은 이 여성 환자가 마음이 녹아내렸습니다. 혈연 관계도 아닌데 단지 자신의 책을 읽고 감동받았다는 독자일 뿐인데 의사가 환자를 위해서 울다니, 거기에 감동이 되어서 그 의사 선생님의 말을 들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병원비도 이 의사 선생님이 다 해결해 주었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저도 좋은 일 좀 하게 해 주십시오 라고 하면서 병원비를 다 대주신 것입니다. 자, 이렇게 봉사를 하며 열심히 자기 몫을 다하니까 이런 감동적인 일도 생겼던 것입니다. 자, 우리는 지금 자기 몫을 해야 합니다. 즉, 하나님은 우리에게 오늘 자기 몫을 하라고 명령하십니다라는 메시지를 듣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 할까요? 자, 세 가지만 말씀 나눕니다. 첫 번째, 자체 훈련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한번 읽습니다. 시작. 자체 훈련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자, 성경 말씀, 기도, 전도 등 평상시 관리해야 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열심히 읽고 묵상하십시오. 기도의 시간을 점점 늘려가십시오. 시간을 정하여 전도하십시오. 일상의 영적인 내공을 쌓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 두 번째는 기회를 엿보고 있다가 때가 왔을 때 과감히 행동해야 합니다. 자, 같이 읽습니다. 기회를 엿보고 있다가 때가 왔을 때 과감히 행동해야 합니다.
자, 이번 지구촌 교회 창립 삼십 주년 기념 어, 중보기도 컨퍼런스 이 박 삼 일을 어, 이 사모가 잘 갔다 왔는데요. 자, 갔다 와서 너무 많은 은혜를 받았습니다. 아, 그래서 마음이 뜨겁고, 어, 그래서 열심히 기도하고 봉사하고 교회를 위해서 충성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도 이 실천사항으로 우리 교회 단톡방을 하나 만들겠습니다. 그 용도는 오직 기도 제목만 올리고 응답받은 것 나누는 공간으로 하겠습니다. 이번 주부터 시행합니다. 좋은 것은 바로바로 실행하는 것도 복입니다. 자, 하나님은 우리에게 오늘 자기 몫을 하라고 명령하십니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마지막 세 번째는 성령의 능력에 힘입어 자기의 몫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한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성령의 능력에 힘입어 자기 몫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수제자 베드로는 가이사랴에 있는 로마의 백부장 고넬료와 그의 가족 친척들 앞에서 설교를 합니다. 그때 삼 년간 함께 동고동락했던 예수님을 옆에서 본 소감을 직접 말합니다. 자, 그것이 바로 사도행전 십 장 삼십팔 절 말씀입니다. 자, 같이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음에 그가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이라. 예. 자, 예수님도 성령 충만하여 사역을 행하셨음을 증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옆에서 이렇게 살펴보니까 예수님도 성령 충만한 가운데 이게 병 고치는 사역도 하시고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를 이렇게 쫓아내는 일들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자, 예수님도 이와 같이 성령이 충만하여 사역에 임하셨다면 연약한 인성을 가진 우리는 당연히 성령 충만함으로 사역에 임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남부중앙교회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운명하실 때 하셨던 마지막 말씀 가운데 사역적인 측면에서 언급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그것은 다 이루었다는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 자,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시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예. 자, it is finished. 다 이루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몫을 다 이루셨다고 선언하십니다. 만약에 예수님께서 대제사장들과 서기관, 바리새인들이 하는 행태에 화가 나셔서 갑자기 십자가에 내려오셨다면, 또 그리고 그 동안 아픈 자를 낫게 하고 배고픈 자를 먹게 하고 예수님의 말씀에 열광했던 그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라는 소리를 듣고 그들의 배신에 화가 나서 십자가에서 내려오셨다, 오셨, 오셔서 그들을 심판하셨다면 오늘 우리에게 구원은 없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모든 고통을 참으시고 인류를 위한 구원 사역을 다 이루셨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이곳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한 형제로 자매로 있는 것입니다. 진리를 알고 그 기쁨 가운데 살고 있는 것입니다. 천국에 대한 소망을 품고 하루하루 감사하며 살고 있는 것입니다. 자, 마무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각자에게 다양한 재능과 역량을 주셨습니다. 우리는 창조적인 상상력을 발휘하여 성령님과 함께 각자에게 주신 사역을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감당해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각자의 영역에서 최선을 다하며 살기를 원하십니다. 함께 하기를 기뻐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오늘 자기 몫을 하라고 명령하십니다. 따라서 우리는 그 명령에 순종하여야 합니다. 우리는 각자 자기 몫을 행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말씀 읽고 기도하고 전도해야 합니다. 우리는 기회를 엿보고 있다가 때가 왔을 때 과감히 행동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은 성령의 능력에 힘입어 자기 몫을 감당해야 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 모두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주신 재능과 역량에 따라 성령의 능력에 힘입어 자기 몫을 잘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말씀 생각하시면서 잠깐 일, 이 분 기도로 나아갑니다. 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버지 특별히 우리에게 말씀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자기 몫을 다해야 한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하나님, 우리 모두가 이제는 성장하여 싸우니 자기 몫을 다하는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힘입어 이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뭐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